찬양받기 합당하신 하나님께 찬양드리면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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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온 땅이여 주님을 찬양하여라. 그의 이름 영광을 찬양하여라. 온 땅이여 주님을 경배하여라. 주의 크신 이름을 노래하여라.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그분은 여호와 나의 하나님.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춤을 추고 노래하네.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구원 나의 기쁨 나의 소망 하나님만 예배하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1, 2, 1, 2, 3, 1, 2, 3, 4, 예수 예, 예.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1 일어나 일어나 1, 2 이 세상 향해 가자. 1, 2, 3 삼손처럼 씩씩하게 1, 2, 3, 4 사울처럼 변화받아. 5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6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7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8 팔짝팔짝 뛰는 가슴 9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일어나 일어나 이 세상 향해 가자. 삼손처럼 씩씩하게 사울처럼 변화받아. 오늘 예수님께 달려가. 육신으로 오신 주님 만나면 럭키야 내 맘에 기쁨 넘치네. 야야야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팔 팔짝 팔짝 뛰는 가슴 구원의 기쁨 가득해. 십자가 주만 사랑할 거야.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영원히 난 변치 않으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며 준비한 예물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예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좋은 날을 허락하시고 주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인도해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지난 한 주간을 돌아봅니다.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한 모습들이 있다면 회개하오니 다시금 오늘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 한 가지 간절히 기도하옵기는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주님 앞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드리는 그 예배의 기쁨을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세요. 또 주님께 드리는 예물들이 있습니다. 기쁘게 받아주시고 이 예물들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피어날 수 있도록 주님이 예물 위에 축복하여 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광고입니다. 어린이부 예배는 온라인 예배로 드립니다. 준비한 헌금은 교회에 나와 예배드리는 날 기쁘게 드리도록 합시다. 이번 주 히든 미션을 풀어서 전도사님께 보내주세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25장 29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 돌아와서 심히 피곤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피곤하니 그 붉은 것을 내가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이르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 내게 팔라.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야곱이 이르되 오늘 내게 맹세하라. 에서가 맹세하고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판지라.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아멘.
에이씨, 오늘은 허탕만 쳤네. 배고파. 오이? 우와, 역시 내 동생! 내가 팥죽 좋아하니까 어떻게 알고. 잘 먹을게.
잠깐, 조건이 있어.
응? 조건?
이 팥죽이랑 장자권이랑 바꾸자.
뭐? 내 장자권이랑 팥죽이랑 바꾸자고!
그게...
근데 장자권이 뭐야? <laughs>
장자권은 첫째 아들의 권리야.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2배 더 받을 수 있거든.
아, 그렇구나. 오. 에이, 좋아. 내가 지금 배고픈데 장자권이다. 무슨 소용이야. 바꾸자.
여기 있어, 형.
우와, 맛있다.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근데 저 형 잔머리 엄청 쓴다.
조금 그렇지? 저 사람이 오늘 배울 야곱이야.
어? 나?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아브라함과 이삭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어왔어요. 그러면 오늘부터 우리는 이 아브라함과 이삭 이후에 하나님의 약속이 계속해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별처럼 많은 아이를 낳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었죠. 그리고 오랜 기다림 끝에 빛나는 이삭이라는 별을 낳게 되었어요. 그 후에 하나님의 약속대로 또 다른 별이 많이 생겨났을까요? 이삭을 통해서는 과연 어떤 자손들이 생겨나게 되었을까요?
저기 또 다른 별이 두 개가 나와 있네요. 이삭은 리브가와 결혼해서 또 다른 별들인 에서와 야곱을 낳았습니다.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어요. 에서는 형, 야곱은 동생이었죠. 하나님께서는 이 에서와 야곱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를 원하셨어요. 그렇지만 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기 위한 조건이 한 가지 있었는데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야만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야곱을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변화시켜 가시기로 결심하셨어요. 쌍둥이 동생 야곱은 미션을 해결하면서 점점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레벨업을 해야 했어요. 친구들, 과연 이 야곱은 멋지게 변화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야곱이 변화되는 모습을 만나보도록 합시다. 이 야곱은 에서가 가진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을 가지고 싶어 했어요. 도대체 이 장자의 명분이 무엇이기에 이토록 갖고 싶어 하는 걸까요? 우리가 갖고 싶어 하는 게임기, 장난감, 스마트폰, 책보다도 더 좋은 것일까요? 이 장자의 명분이 도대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삭이 살던 시대에는 장자의 명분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당시에는 가족 중에 아버지가 가족을 이끌고 돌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이 아버지가 나이가 많이 들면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그 가족을 돌보고 이끄는 역할을 해야 했어요. 이 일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첫째 아들은 다른 형제들보다 재산을 2배나 받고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이 가족을 이끄는 사람이 되었던 거예요. 하지만 야곱은 둘째 아들이라서 장자의 명분을 가질 수가 없었어요. 나도 하나님 축복을 받고 싶어. 난 왜 둘째야? 억울해. 이렇게 야곱은 첫째 아들이 주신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싶어 했던 거예요. 비록 둘째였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 형이 가진 장자의 명분을 자신도 받고 싶어 했어요. 과연 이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갖게 될 수 있었을까요? 이제 장자의 명분을 둘러싼 야곱과 에서의 대결이 펼쳐지게 됩니다. 장자의 명분을 가지려는 야곱, 과연 첫째 아들 에서를 상대로 장자의 명분을 얻어낼 수 있었을까요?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함께 분석해 보도록 합시다. 이 첫째 아들 에서와 둘째 아들 야곱은 비록 쌍둥이였지만 서로 다른 점들이 많았어요. 먼저 이 에서와 야곱은 쌍둥이였지만 모습이 조금 달랐습니다. 에서는 온몸에 이렇게 털이 복슬복슬 많았지만 야곱은 털이 많지 않았어요. 게다가 에서와 야곱은 성격도 서로 달랐어요.
에서는 사냥하기를 좋아해서 날쌘 사냥꾼이 되었지만 야곱은 조용하고 집에 있기를 좋아했어요. 아버지 이삭은 이 에서가 사냥한 고기 먹는 것을 좋아해서 에서를 더 사랑했고 어머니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야곱과 에서가 가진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이 장자의 명분이었어요. 에서에게는 장자의 명분이 있었지만 야곱에게는 장자의 명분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야곱이 준비한 필살기 아이템, 바로 이 팥죽인데요. 과연 이 야곱은 이 팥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얻어낼 수 있었을까요? 에서가 어느 때처럼 사냥을 나간 사이에 이 야곱은 팥죽을 끓이고 있었어요. 고소하고 맛있는 이 팥죽 냄새가 슬슬 올라오던 그때 사냥을 마친 에서가 집으로 돌아왔어요. 이 사냥을 하느라 이리저리 뛰어다녔던 이 에서는 체력은 떨어졌고 또 몹시 배가 고팠어요. 그때 이 배고픈 에서에게 야곱의 필살기 아이템 이 팥죽 냄새가 솔솔 풍기기 시작한 거예요. 에서는 이 팥죽 냄새를 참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야곱에게 물었어요. 야곱아, 나 너무 배가 고픈데 너무 피곤하다. 네가 끓인 팥죽 한 그릇 먹으면 내가 피로가 싹 풀리고 배가 든든해질 것 같은데 한 그릇만 좀 줘라 하고요. 그때 야곱은 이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했어요. 야곱은 팥죽 한 그릇을 그냥 내어줄 수 있었지만 순순히 팥죽을 내어주지 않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러면 형, 내가 이 팥죽 한 그릇 줄 테니까 형이 가진 장자의 명분을 나한테 넘길 수 있겠어? 라고요. 그런데 야곱은 배고픈 에서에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걸까요? 설마 에서가 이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야곱에게 팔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지치고 배가 고팠던 에서는 장자의 명분보다 이 팥죽 한 그릇이 더 중요했던 것 같아요. 야, 지금 내가 배가 고파서 쓰러지게 생겼는데 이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야. 장자의 명분은 먹을 수도 없잖아. 알았으니까 팥죽 좀 줘봐. 진짜지 형? 먼저 맹세해. 하나님 앞에 맹세해. 딴소리하기 없기야. 이렇게 에서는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주겠다고 하나님께 맹세까지 했어요. 아, 알았다고. 맹세해, 맹세. 나 에서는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판다. 됐지? 이렇게 야곱과 에서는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서로 바꾸고 말았어요. 장자의 명분을 둘러싼 이 대결의 승자는 바로 야곱이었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이렇게 올바른 방법을 사용하지는 않았죠. 배고픈 형을 속였던 거예요. 아무리 좋은 것을 가지고 싶다고 할지라도 그렇게 속이는 것은 옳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에서가 잘못한 것이 없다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에서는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을 저질렀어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은 것이죠. 그 결과 야곱에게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고 이 장자의 명분은 다시 돌려받을 수 없게 되었어요.
우리는 이렇게 에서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소홀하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함께 떠올려 봐요. 사랑을 주시고 또 지금처럼 이렇게 말씀을 주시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우리에게 시간을 허락하여 주셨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고 소중하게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실 거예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며 지켜보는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점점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소중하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것들을 언제나 소중하게 여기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